안녕하십니까. 창의력 읽어주는 남자 브롬달입니다. 틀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관점에서 새롭고 유용한 것을 생각해내는 능력, 이게 창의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창의력에 대한 오해 하나씩 짚어보고 있었습니다. 창의력은 톡톡 튀는 발상이나 또는 높은 IQ와는 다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특정 분야의 기초를 탄탄히 쌓는 것이 창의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좋은 대학을 나오면 창의력이 좋을까요? 제가 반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명제에 있어서 반례가 하나 있으면 그 명제는 거짓이죠. 자, 제가 소개해 드리는 반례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2000년대 초반에 제가 LG CNS에 근무했습니다. 그때 조선대 출신의 개발자가 한 분 있었습니다. A씨라고 하겠습니다. 이분이 어디 대학 출신이라고요? 조선대. 네, 광주에 있는 대학이죠. 이 대학이 대학 평가 리스트나 어디에서 순위에서 30위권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을 저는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분이 이 대학 출신입니다. 네, A씨가 맡은 일은 architect. 좀 어려운 말이지만 개발자들이 공통으로 필요로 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 공통 프로그램을 개발해주는 그런 일을 하는 분이 architect죠. 이분이 그 일을 했습니다. Architect를 하다 보니까 개발자들이 뭐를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필요로 하는지, 이런 것을 좀 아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 개인 프로젝트를 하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 개발자를 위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죠. 이 프로그램의 기능을 제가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개발자가 하는 일이라는 게 많은 경우에 그 화면상에서 사용자가 입력한 데이터를 DB에 써주거나 아니면 DB에 있는 거를 읽어다가 사용자 화면에다 보여주는 일, 그런 걸 이제 프로그램 언어로 구현하는 거죠. 이런 DB에 읽고 쓰기 하는 거는 개발자가 쓰는 명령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개발자의 개발이 좀 잘못됐다거나 하면 이 읽기 쓰기가 굉장히 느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사이트가 느리다 이럴 경우에 뭐 서버가 느린 경우도 있지만 이 명령어 자체가 좀 수정해야 되는, 느려서 수정해야 되는 경우도 상당히 있는 거죠. 그래서 사이트를 구축하거나 운영할 때 이 개발자들은 어떤 명령어가 느린지 문제가 되고 있는지 이거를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닌 겁니다.
근데 그 A씨가 개발한 건 바로 사이트의 모든 명령어를 속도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든 겁니다. 명령어들이 가로축에 나옵니다. 세로축에는 응답 시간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 가운데다 X표로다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어떤 명령어가 응답 시간이 예를 들어 3초 이상이 나온다. 보통 사이트를 저도 이제 구축 담당을 많이 해봤었는데 3초 이상이 나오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3초 이상이 나오는 명령어들만 딱딱딱딱 집어서 걔만 클릭해보면 아, 얘 고치면 되는구나. 이런 걸 보여주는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을 한 거죠. 이 프로그램이 그러면 뭐 얼마나 대단하냐고요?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냐고요? 아, 개발자들은 다 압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쉽게 표현해서 전투를 합니다. 야간 전투를 하는데 기존의 방식은 눈을 감고 야간 전투를 한다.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서는 개발을 한다는 것은 야간 투시경을 끼고 적을 보면서 pinpoint로 적을 선별할 수 있는 그런 야간 투시경을 장착한 상태에서 개발을 진행한다. 이 정도의 가치가 있는 프로그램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상당히 어려웠을까요? 이 프로그램 구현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좀 괜찮은 개발자라면 이 프로그램을 구현할 수가 있죠. 문제는 이 발상입니다. 이런 식의 프로그램을 만들어낸다는 발상 자체는 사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아닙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 발상 자체가 안 됐던 거죠. A씨는요, 다른 사람, 아까 architect라고 표현했잖아요. 다른 개발자들의 문제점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그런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발상을 할 수가 있었죠. 다른 개발자의 어려움을 시각화해서 한번 문제를 해결해보자. 이 발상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더 재밌는 얘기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분이 얼마 안 있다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벤처기업으로 옮겼죠. 그 벤처기업에 가서 자기가 만든 이 기능을 상품화시켰습니다. 그 상품의 이름이 제니퍼입니다. 이 상품을 만든 이 회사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즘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헤이리에 꿈의 기업이 있다고 나옵니다. 매출액은 수백억 원이고, 그리고 출퇴근 시간도 자유, 사내 수영장 언제든지 이용 가능, 뭐 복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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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기업이 되었다는 거죠. 흔히 한국에 있는 구글이다 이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회사 내래요. 뭐 카페인가요? 뭐 회사인지 카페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그런 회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A씨는 개발자입니다. 물론 이 회사 대표가 아니죠. 근데 이 기업의 성패를 좌우한 거는 이 조선대 출신의 개발자가 자기가 일을 하는 과정에서 동료들의 불편함을 보았고 그것을 시각화시켜서 이 문제를 한번 해결해보자 하는 프로그램을 일과 후에 그 프로그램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엄청난 회사가 만들어질 수가 있었던 거죠. 이분 말고도요, 학벌이 별게 없는데 엄청난 창의적인 성과를 낸 분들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 정말 하늘에 있는 별들만큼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학벌 자체가 창의력을 결정한다. 이 말은 틀렸다고 할 수 있겠죠. 좋은 대학 가셨습니까? 좋은 대학 나오셨습니까? 축하드립니다. 삼류대학 나오셨습니까? 아, 고등학교 때 좀 노셨겠네요. So what? <laughs> 대학 때문에 지나치게 자신감을 갖지도 마시고 또 불필요하게 위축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 두뇌는 그런 것들로 재단될 수 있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큽니다. 누가 그런 말을 했죠? 우리 인류 중에 아인슈타인은 가장 뇌를 활발하게 많이 썼는데 겨우 5%밖에 못 썼다. 나머지 95%는 아직 미개척 영역으로 남아있다. 맞습니다. 우리가 대학 따위로 우리의 능력이 제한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A씨 사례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분에 대한 추억이 제가 아주 굉장히 재밌는 게 많습니다. 참 인상적이었던 분입니다. 그분이 그러셨어요. 은퇴하시면은 은퇴해서 몽골에 가겠다. 그래서 여긴 저렴하니까 가정부를 2명 정도 쓰면서 좀 편안하게 노후를 좀 보내고 싶다. 제가 보기에는 뭐 이미 2명 아니라 10명도 쓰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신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오늘의 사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시각화 사례 말씀드렸죠. 단순해야 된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차 타워로 들어가는 입구의 사진이죠. 대형 주차장에 가시면은 이렇게 요즘 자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걱정이 많이 되죠. 앞에 있는 전광판에서 자리가 몇 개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자리가 많이 있는 쪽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어 있죠. 네, 들어와 보니까 차가 너무 많네요. 예, 그림에 보니까 그렇습니다. 어디에 빈자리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 이제 빙빙 돌죠. 그 다음에 이 건물에는 안내원이 계십니다. 이렇게 안내원이 이 건물에 돈이 많은지 안내원을 유료로 배치하셨습니다. 보통은 그냥 통로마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뺑뺑 돌면서 자리를 찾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뭐가 있습니까? 바로 주차 빈자리 표시등이 있습니다.
어때요? 자리가 있으면 초록색, 자리가 없으면 빨간색. LED 표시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더 이상 뺑뺑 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3층 세 자리 딱 내려갔는데 초록색이 켜져 있는 쪽으로 그냥 쫙 가버리면 거기다 바로 대면 됩니다. 끝. 예. 더 간단하고 더 쉬운 해결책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간단하고 단순합니다. 생각해보면요, 이미 이 아이디어는 이미 많은 답이 나와 있었습니다. 뭐냐? 아까 주차장 들어오는 타워 입구에 몇 층에 몇 자리 비어있다 있었죠. 이미 우리는 어느 자리가 비어있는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 아이디어가 새로 가져온 건 뭐냐? LED로 표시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자, 이미 있는 자리에서 딱 한 발짝 나갔다. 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비어있으면 초록색, 차 있으면 빨간색. 뭐 복잡할 게 뭐 있겠습니까? 이 아이디어 역시 저한테는 진짜 머리를 빵 때리는 아이디어였습니다. 제가 특히 주차장에 많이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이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디였죠? 굉장히 큰 건물이었는데 들어갔는데 어느 순간에 이게 딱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와, 정말 신났죠. 제가 이거 보면서. 근데요, 생각해 보세요. 수십 년 동안 저처럼 주차장을 이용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다 불편해하면서 뺑뺑 돌고 인내심을 키우는 이 정도밖에 생각을 못했죠. 그냥 불편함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누군가, 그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질문을 던진 겁니다. 이렇게 그냥 불편한 게 맞는 건가? 뭐 새로운 방법은 없을까? 네. 이렇게 질문을 하는 순간 답은 굉장히 쉽게 찾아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요즘에 어떤 좋은 아이디어에 의한 결과물들을 보면, 야, 이거 누가 했지? 그런 궁금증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 사례도 마찬가지예요. 과연 이거 누가 냈을까? 아마 주차장 시공사 직원? 뭐 이분 아니었을까요? 왜냐면 그분이 이제 고민을 많이 했을 테니까요. 누가 냈는지 몰라도 이거 참 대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요즘에 새로 신축되는 주차장에 그게 규모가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다 이게 들어오고 있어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아파트에 이 주차 표시등 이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아파트의 가격 자체가 좌우된다고 합니다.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어떤 것, 그거를 내가 만들어냈다. 그럼 대박 난 거죠. 다른 게 대박이겠습니까? 아, 이분 진짜 대박이 났을 겁니다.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이 아이디어가 수평 확장되어 갖고요. 화장실에, 여자 화장실에 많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뭐 남자들이야 그 불편함을 모르는데 여자 화장실도 같은 불편함이 있어서 요즘에는 빨간색, 초록색으로 비어있다 아니다를 표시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 말고도 얼마든지 확장이 가능하겠죠.
자, 시각화 두 번째 시간에도 시각화 말씀드렸는데 눈으로 보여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를 주는 겁니다. 그렇지만 그 효과는 굉장히 엄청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문제 어떤 게 있으십니까? 이 시각화 한번 꼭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각화가 여러분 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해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꼭 한번 적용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재밌는 유머 하나 소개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많은 한 남자가 해변에서 이상한 병을 하나 주었다고 합니다. 뚜껑을 열어보니까 지니, 아시죠? 지니. 지니가 톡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말을 했죠. 주인님, 원하시는 소원 세 가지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심 많은 남자는 얼씨구나 하고 소원을 말했습니다. 난 3억 달러가 필요해. 3억 달러. 콱. 멋진 오픈카가 필요해. 콱. 이 재미가 들린 이 남자는 드디어 이제 세 번째 소원을 말했습니다. 남자죠. 그 남자들의 세 번째 소원은 하나같이 같습니다. 나는 세상 모든 여자로부터 사랑을 받고 싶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지니가 이 남자를 톡 쳤습니다. 그러자 이 남자가 짜잔! 변신을 했죠. 뭘로요? 초콜릿으로. 이어지는 멘트가 중요합니다. 초콜릿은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 초콜릿은 메이지. 네, 메이지 초콜릿 광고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카피가 재밌죠. 저도 너무 재밌어갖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